와이큐티 이승민 목사입니다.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7일간 텐트를 치고 그 안에서 살라고 하셨을까요? 민수기 29장 12절 일곱째 달 15일에는 거룩한 모임을 갖고 아무 일도 하지 말라. 7일 동안 여호와를 위해 절기를 지키라. 이 절기가 바로 초막절입니다. 히브리어로 스콧, 수카는 덮개, 임시 그늘, 금방 무너질 수 있는 구조물을 뜻하죠. 사람들은 말합니다. 광야 생활을 기억하라는 거겠지. 과거의 은혜를 감사하란 뜻이겠지. 네, 맞습니다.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. 초막절은 단순한 회상이 아니라 한 가지를 연습하라는 날이었습니다. 무너질 걸 미리 인정하는 연습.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집이 곧 무너질 거라는 걸 받아들이는 연습이죠. 그게 초막절이었던 것입니다. 그런데 사람들은 집하면 건물을 떠올리죠. 하지만 성경은 육신을 장막이라고 부릅니다. 고린도후서 5장 1절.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, 여기서 말하는 장막은 우리 육체, 곧 우리의 몸입니다. 우리는 언젠가 이 몸도 벗어야 할 사람들이죠. 초막절은 바로 그걸 미리 경험해보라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이었습니다. 천상병 시인도 이렇게 노래했죠. 아름다운 이 세상, 소풍 끝나는 날 가서 아름다웠다고 말하리라. 초막절 예배는 이 땅은 잠시 머무는 곳이라는 걸 고백하는 연습이죠. 이 몸, 이 삶도 언젠가 다 접고 떠나야 한다는 걸 인정하는 연습인 것이죠. 예수님도 말씀하셨죠. 요한복음 14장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. 내가 너희를 위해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. 그 집이 지금 우리를 위해 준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매일 거울을 보며 얼굴과 몸을 가꾸고 이 땅의 집을 잘 짓고 그것을 채우고 지키며 살아갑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시죠. 그거 곧 무너질 거란다. 초막절은 집착하던 걸 내려놓는 연습, 비워질 걸 받아들이는 훈련인 것입니다. 우리는 이사 준비 중인 존재죠. 본향은 하늘이죠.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집인 것이죠. 여러분 기억하십시오. 초막절은 지금 사는 이 몸과 삶이 곧 무너진다는 걸 미리 받아들이는 연습하는 날입니다. 하나님이 허락하신 리허설인 것이죠. 여러분은 지금 무너질 걸 붙잡고 사십니까? 아니면 영원한 본향집을 바라보며 살고 계십니까?